그래서 온크트리가 하는 말을 봤더니 카테고리를 이렇게 찾아라, 그리고 키워드를 이렇게 찾아라, 이런 거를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본인의 쇼핑몰에 접목을 해봤더니 액세서리 쪽은 그런 키워드가 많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고민을 주셨는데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우리가 시장 자체가 나쁘다는 걸 인지했으면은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스마트스토어 액세서리 운영한 지 아직 3주 좀 지난 스린입니다.
네. 스린이 대표님께서 전화 주셨네요.
<laughs>
뭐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, 대표님?
제가 온크 대표님 영상 보면서 키워드가 좀 저한테 좀 어렵더라고요.
네. 근데 대표님, 액세서리 쇼핑몰을 지금 오픈하셨잖아요. 3주 됐고.
네.
왜 액세서리 쇼핑몰을 하셨어요?
제가 손이 되게 얇거든요.
네.
그리고 액세서리를 좋아해가지고 옛날부터 그냥 어렴풋이 이걸 해보겠다는 건 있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가르쳐 주시는 대로 아이템 발굴 아니면 제가 선정한 키워드 분석 이렇게 뭐 두 가지 다 보기도 했거든요.
음,
근데 저 액세서리가 대부분 보면은 키워드가 전부 광고가 나쁨 아니면 아주 나쁨이 제일 많더라고요.
음, 음, 네.
또 카테고리를 최적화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은 위주거든요. 예를 들면 레이어드 목걸이라든지 뭐 하트 귀걸이 이런 게 있어요.
음,
근데 이게 하트 귀걸이를 아이템 스카우트에 만약에 검색을 해서 찾아보면 이게 14K 액세서리로 100% 포함이 되더라고요.
네.
카테고리가. 이거를 쓰면은 뭔가 카테고리 최적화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이거를 카테고리를 이 제목에서 주력을 시킬 수 있는 건 하트인데 안 맞다 보니까 이게 조금 되게 헷갈리더라고요.
음. 지금 대표님이 말씀을 하시면서 정답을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.
그게 뭐냐면, 보통은 쇼핑몰을 오픈할 때 내가 액세서리를 해야지 하고 액세서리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 조사를 하고 거기에 맞는 쇼핑몰을 오픈하는 게 정석적인 방법이거든요.
네.
대표님께서 키워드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보니까 키워드도 막 카테고리 최적화도 잘 안 되어 있고, 그리고 키워드들도 뭐 나쁨이거나 아주 나쁨이고 잘 없고, 이런 카테고리를 지금 대표님께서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.
네.
사실은 액세서리 쇼핑몰이 원래 어렸을 때부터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꿈이라면은 제가 뭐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없습니다만은, 대표님께서 사업을 돈 벌고 싶어서 하신 거면은 카테고리를 변경하시는 게 맞죠.
네.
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키워드도 별로 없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액세서리로 돈을 막 엄청나게 많이 벌었고 매출을 엄청나게 많이 올리는 쇼핑몰이 있긴 있겠지만 극소수거든요.
네.
그런데 그런 극소수의 확률을 걸기에는 너무 좀 힘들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의류 쪽도 같이 취급을 하시면서 같이 액세서리도 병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게 아니라면은 또 하나 추천드리는 게, 꼭 옷을 판매를 안 해도 되잖아요. 그죠? 액세서리 중에서도 모자라든지 그 다음에 여성분들은 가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.
네네. 네.
그런 쪽에 키워드가 진짜 많이 있거든요. 그런 쪽을 한번 찾아보시고 같이 한번 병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
그 다음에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?
네네네.
제가 시작을 하고 나서 온크트리님 접해가지고 제가 지금 제품을 32개가 올라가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이제 제가 온크트리님 영상 보니까 제품을 올릴 때마다 이제 무조건 광고 집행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맨 처음에 올린 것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광고 집행 안 들어간 게 많아요. 이제 그거 지금이라도 그냥 집행하는 게 낫겠죠?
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카테고리가 키워드가 별로 안 좋다면서요, 대표님. 그러면은 전환율이 굉장히 떨어질 것 같아서 지금 그 올린 그대로 광고를 돌리면 효율이 잘 안 나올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
맞아요. 지금 클릭수가 좀 나오긴 하는데 전환율은 아직 하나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.
그거는 본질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, 그 카테고리 내에서.
네. 아, 네.
그래서 저는 지금 그거에 대해서 광고를 돌리기보다는 첫 단추를 다시 한번 깨보는 게 지금 우선적으로 해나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대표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이 대표님의 고민 사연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, 액세서리 쇼핑몰을 원래 하고 싶어서 했는데 오픈하고 온크트리라는 채널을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온크트리가 하는 말을 봤더니 카테고리를 이렇게 찾아라, 그리고 키워드를 이렇게 찾아라, 이런 거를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본인의 쇼핑몰에 접목을 해봤더니 액세서리 쪽은 그런 키워드가 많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고민을 주셨는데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우리가 시장 자체가 나쁘다는 걸 인지했으면은 카테고리를 변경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이 굳이 그런 목걸이라든지 귀걸이 쪽에 국한되지 말고 그것들을 좀 더 확장시켜서 의류면 의류를 좀 더 추가해서, 또는 여성 액세서리가 귀걸이랑 반지나 뭐 목걸이밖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여러 가지 것들이 또 있죠. 모자라든지 가방이라든지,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있던데요. 발찌? 그것도 키워드가 좋거든요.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찾아보시고 키워드가 있는 쪽으로 카테고리를 확장해보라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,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신 대표님들께서도 만약에 지금 내가 선택한 시장이 안 좋다는 걸 알았어요. 그러면 그거를 과감하게 포기하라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. 그거를 합쳐가지고 좋은 시장과 좀 병행해서 같이 가주는 거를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어쨌든 우리가 돈을 벌려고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시장 상황 자체가 좋아야 되죠. 어쨌든 이 대표님께서 용기를 내서 전화를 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생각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다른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전화 자체를 안 주거든요. 그냥 내 마음대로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전화를 주고 피드백을 받고 고민 상담을 하고 이런 거 자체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드렸던 피드백들 좀 참고하셔서 사업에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